Why are you acting like a fool? I'm walking around you it's cool. Uh, please tell me how is this so cool? Uh, ooh, ooh, ooh. So why you acting like a fool? Uh, trying my best to get you.
안녕하세요 여러분, 뽐니입니다. 오늘은 추석 당일이에요. 저는 근데 아무데도 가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뭐 영상은 아무래도 명절이 지난 후에 올라가긴 하겠지만 최근에 산 화장품들도 있고 하니까 겸사겸사 get ready with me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스킨케어 먼저 해줄 건데 요즘에는 사실 닦아내는 과정을 많이는 하지 않거든요. 근데 방금 촬영하기 직전에 이제 눈썹 정리를 좀 했더니 이제 많이 <laughs> 눈썹이 얼굴에 떨어져가지고 좀 정리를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이거는 일소 데일리 모이스처 소프트닝 로션. 로션인데 약간 fluid 같은 제형이라 그래야 되나? 되게 묽어요. 그래서 그냥 이렇게 닦아내기에도 괜찮더라고요. 피부결 정돈도 해줄 겸 얼굴에 묻은 남아있는 눈썹 털들도 닦아내줄 겸 이렇게 닦아내주고요. 다들 명절 잘 보냈어요? 맛있는 거 많이 먹었나요? 저는 명절 음식을 별로 안 좋아해요. 저는 그 음식 맛이 여러 개 섞이는 걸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비빔밥도 별로 안 좋아하고 피자도 막 토핑 많은 거 별로 안 좋아해요. 전들이 대체적으로 재료가 좀 많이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전도 배추전, 감자전 이렇게 조금 밍밍한 그런 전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오히려 저는 명절 음식을 안 좋아해서 그런지 명절에 막 살이 찌고 그런 거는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예전에 이십 대 초반 중반 때는 명절이 되면 친구들을 만나니까 친구들 만나서 막 술 먹고 하다 보니까 그것 때문에 살이 많이 쪘던 것 같아요. 아무튼 이렇게 닦아내줬고 다음에 앰플 발라줄 건데요. 바이애콤 EGF 앰플. 뭐 에콤님 인스타그램 보고 영업당해서 구매해서 혼자 조용히 쓰고 있는 제품인데 이 이지에프라는 성분 자체가 되게 고가의 성분이라고 들었거든요. 어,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 피부 컨디션이 좋아지는 느낌? 근데 메이크업 전에 바르기에는 여러 겹 덧바르면 조금 무거워지는 감이 없지 않아 있어서 이렇게 한 번만 소량 얇게 한 겹 깔아주는 게 좋습니다. 아, 저 네일 바꿨어요. 웨딩 네일은 아니고 웨딩 하기 전에 이제 제가 지금 패드 제작 참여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그 전에 화보 촬영을 한번 할 건데 손톱이 너무 많이 자란 거예요. 그래가지고 어, 안 되겠는데 싶어서 그냥 손톱 조금 깔끔하면서 포인트 있게 한번 바꿔봤어요. 그리고 다음에 크림 한번 발라줄게요. 이거 요새 제가 완전 꽂혀있는 온그리디언츠 꾸덕 진정 크림. 이게 이렇게 진짜 마가린이 생각날 만한 <laughs> 그런 꾸덕한 제형인데 이렇게 얼굴에 롤링을 하면 그냥 이렇게 싹 스며들어요. 진짜 신기한 제형이에요.
환절기부터 겨울까지 쓰기 완전 좋을 만한, 여름에는 사실 좀 무거울 것 같고, 단종 금지 영상에서 소개해드렸던 제품인데 에스테틱 원장님이 먼저 알아봤다는 그 아이템이죠. 생각보다 막 엄청 꾸덕하고 답답하고 그렇지 않아요. 진짜 그냥 좀 쫀쫀한 보습감? 그리고 아이 메이크업 먼저 진행할 거거든요. 아이 메이크업 하는 동안에 조금 건조해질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그 패드 양볼에 하나씩만 좀 얹어줄게요. 어우, 시원해. 이거는 제가 지금 개발에 참여를 하고 있는 제품이고요. 출시는 한 시월 중순 이후 그쯤에 될 것 같아요. 올해 초에 미팅을 시작해서 출시까지 거의 한 십 개월 정도 걸리는 것 같아요. 스킨천사 마다가스카르 센텔라 에어핏 선크림 플러스. 이거 제가 하도 많이 써서 여기 뒤쪽에 막 글씨가 이렇게 다 지워졌어요. 이게 막 과하지 않게 아주 은은하게 톤업이 되거든요. 근데 진짜 얇고 가볍게 발려가지고 마음에 들어요. 제가 최근에 진짜 살면서 삼십일 년... 어, 퍼프 어딨냐? <laughs> 일단 삼십일 년 인생을 살면서 이렇게 바빠본 적이 있었나 싶을 정도로 정말 바빴어요. 아, 입술이 너무 건조해. 립밤 좀 발라놓을게요. 립밤은 이거 소울 에버 모이스트 립밤 이렇게 생긴 거고요. 그러니까 진짜 촉촉하고 쫀쫀하고 좋습니다. 제가 파운데이션을 최근에 샀거든요. 겔랑에서 신상 파운데이션이 나왔더라고요. 구매를 했습니다. 매트랑 글로우 이렇게 두 가지 버전으로 나왔는데 저는 글로우 버전으로 구매를 했고요. 데일리로 쓸 컬러를 영 씨 컬러로 구매를 했고 이 컬러는 영영 씨 컬러라고 해서 완전 화이티한 컬러예요. 이거는 섞어 쓸 용도로 구매를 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영 씨 컬러를 발라볼게요. 제가 어쨌든 결혼식이라는 거를 두 번 하고 이틀 연속 하거든요. 이틀 연속 결혼식을 끝마치고 나면은 바로 신혼여행을 삼 주를 갑니다. 생애 태어나서 처음으로 유럽으로 삼 주를 가는데 어쨌든 삼 주를 가다 보니까 뭐 사실 저는 프리랜서잖아요. 그래서 카메라랑 노트북만 챙겨가면 거기에 가서도 일은 할 수 있는데 어쨌든 신혼여행이다 보니 어, 지금 여기에서처럼 가서 막 일만 할 순 없잖아요. 이 년 반 만에 거의 한 삼 년 만에 가는 해외여행인데 가서도 막 일만 할 수는 없으니까 가기 전에 이제 일을 다 해놔야 되잖아요. 일을 모두 마쳐야 돼. 그리고 지금 이제 하트퍼센트 신상 런칭 직전이기도 하고 아마 신행에서 돌아오면 그 패드 런칭도 해야 하고 하다 보니까 해야 할 것들이 굉장히 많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문제는 또 청첩장도 돌려야 되고 하다 보니까 이게 생각보다 오, 너무 바쁜 거예요. 그리고 또 저는 집이 지방이잖아요. 근데 이제 제 친구들은 대체적으로 서울에 있거나 아니면 이제 지방이긴 하지만 다른 지역에 있다 보니까 청첩장을 주려면 계속 계속해서 지역을 이동을 해야 해가지고 청첩장을 한 번 주고 오면은 제 하루가 다 지나 있더라고요. 근데 어쨌든 왔다 갔다 한 시간 동안 일을 못했으니까 이따 오면은 또 이제 일을 해야 하고 집안일도 해야 되지, 강아지들도 봐야 되지 하니까 요즘에 정말 많이 바빴어요. 근데 이제는, 이제는 괜찮거든요. 너무 바빠가지고 이게 내가 지금 살아있는 게 맞는 건가? <laughs> 내가 지금 무슨 정신으로 눈을 뜨고 있는 거지? 싶더라고요. 아, 근데 글로우 파데인데 제가 지금 뽀송하게 마무리될 만한 퍼프로 발라서 그런지 막 엄청나게 광이 막 도는 건 아닌 것 같은데 그래도 은은하게 광이 돌긴 하거든요. 그리고 제가 조금 밝은 호수의 쿨 컬러를 사서 그런지 확실히 컬러가 밝아요. 근데 개개인마다 차이가 있겠지만 저는 밝은 피부 표현을 좋아해서 일부러 밝은 컬러를 샀다는 거 참고를 해주시고요. 그리고 제가 워낙에 피부가 잘 탄다고 영상에서 여러 번 말씀드렸잖아요. 올여름 동안에 휴가도 안 갔는데 피부가 왜 이렇게 탔는지, 휴가를 가기라도 했으면 억울하지도 않지 휴가도 안 갔는데 피부가 너무 탄 거예요. 강아지들 산책하느라 그랬나 봐요. 일단 이렇게 눈까지만 발라주고 요거 네이처리퍼블릭 펜슬 컨실러 삼 호 내추럴 베이지로 그 눈가 음영 커버 좀 해주겠습니다. 영상에 소리가 들릴지 모르겠는데 지금 밑에 집 강아지들이 또 이제 울기 시작했거든요. <laughs> 강아지들이 이제 평소에 조용하다가 꼭 이제 제가 촬영을 시작하면 그렇게 이제 자아 표시를 하더라고요. 내 목소리가 들리나? 미안해 친구들아, 진정해봐. 이렇게 눈가 음영 잡아줬고요. 아, 빨리 신혼여행 가고 싶은 이유 중에 하나가 또 해외 화장품들 구경하고 구매하고 싶어요. 또 해외랑 우리나라랑 트렌드가 또 다르잖아요? 아, 이거 어반디케이 아이 프라이머 발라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수아도르랑 그 맹쌤 있죠? 블랙핑크 담당 맹원장님? 그분이랑 콜라보해서 만든 브러쉬인데 이십사 번 브러쉬거든요? 근데 이게 이렇게 눈가에 발라주기에도 좋고 이렇게 립 블렌딩 해주기에도 아주 좋아요. 파우더는 이거 밀크터치 올데이 퍼펙트 블러링 픽싱 팩트 사용해줄게요. 섀도우는 이번에 스코언니랑 클리오랑 같이 만든 거 이거 사용해볼 건데 둘 중에 뭘 써볼까요? 이 컬러가 조금 더 딥하잖아요. 이거 섀도우 갤러리. 이거는 제가 나중에 톤 다운을 하면은 그때 약간 각 잡고 사용을 해보는 걸로 하고 조금 더 뿔그리한 느낌이 있는 소프트 뎁스 요거를 사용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더 말린 장미 느낌? 나는 요 컬러 이거를 베이스로 깔아주도록 할게요. 저 거울이 이쪽에 있거든요. 그래서 살짝 옆으로 틀어서 하도록 할게요. 거기 신혼여행 갈 때 화장품도 어떤 거 가져갈지 아주 행복한 고민에 빠졌어요. 근데 일단 스킨케어는 그냥 쓰던 거 안전빵으로 가져갈 거고요. 색조 같은 경우에는 그냥 거기서 사서 많이 해볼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언더에도 이어서 발라주고요. 다음에 이 컬러 있죠? 이 컬러를 그 쌍꺼풀 라인 안쪽에 발라가면서 위로 살살살살 경계를 펴줄게요. 이제 진짜 가을이 오고 있는 것 같아요. 색조들도 가을 느낌 뿜뿜하게 많이 나오고 조금 작은 브러쉬, 이거는 마티의 공사 번 브러쉬거든요. 좀 작은 총알 브러쉬예요. 이걸로 같은 컬러 묻혀서 언더에 연결감 주도록 할게요. 그리고 뷰러를 해봅시다. 뷰러는 이거 예전에 루나에서 증정받았던 거예요. 이제 내일 모레면 하트퍼센트 가을 신상 런칭이거든요. 아마도 이 영상이 올라갈 쯤이면 런칭이 끝나 있겠죠? 네, 정말 너무 떨려요. 그냥 영상을 업로드하는 것도 떨리고 마켓도 떨려요. 근데 내가 개발 참여를 했다? 그러면 진짜 차원을 넘어서는 떨림이에요. 더군다나 하트퍼센트 립펜슬 같은 경우에는 제 아이디어로 탄생한 제품이잖아요. 제가 브랜드에 역제안해서 만들게 된 제품이고 그게 에스에스 시즌에 잘 되어서 이제 가을, 겨울 시즌까지 만들게 된 그런 제품이다 보니까 더 더 더 떨려요. 이제 제가 올해 뭐 이니스프리 팔레트 참여도 했고 하트퍼센트랑도 했고 이제 패드도 좀 있으면 나올 거고 그렇다 보니까 그냥 브랜드를 하나 차리는 게 어때? <laughs> 언니 왜 브랜드 안 만들어요? 라는 질문을 정말 많이 듣거든요. 근데 엄두가 안 나요. 브랜드? 내가 과연 한 회사의 오너가 되어서 이끌 수 있을까? 내가 과연 그만한 그릇이 될까? 물론 저도 온전한 제 것을 한다면 더 좋겠죠. 어쨌든 제가 개발 참여를 했을 뿐 제 것이 아니잖아요. 온전한 제 것이 아니잖아요. 저의 소유가 아니다 보니까 어쨌든 제가 제 거를 만들다면, 만든다면 뭐 더 좋기야 하겠지만 과연 제가 그만한 그릇이 될지 엄두가 안 납니다. 함부로 시작했다가 괜히 많은 사람 실망시켜드리고 싶지 않아서 많이 주저하게 되는 것 같아요. 오늘은 좀 맑은 느낌으로 갈 거거든요. 그래서 아이라인도 따로 아이라이너를 사용해서 그리진 않고 섀도우로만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팔레트에서 이 컬러 있죠? 이 컬러로 이거 브러쉬는 르브아 브러쉬예요. 따로 호수가 안 적혀 있어서 그냥 르브아 브러쉬입니다. 일단은 늘 챙겨주는 이 눈 앞머리 살짝 챙겨주고 요즘에 제가 너무 꾸꾸꾸 스타일로만 메이크업을 올렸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좀 꾸안꾸 느낌으로, 누군가에겐 이게 꾸꾸꾸일 수 있겠지만 저에겐 꾸안꾸라는 거. 이 컬러랑 이 컬러 살짝 믹스해서 삼각존 아주 살짝 터치해줄게요. 이거 패드 떼주고 흡수를 시켜준 다음에 마스카라 해줄 건데요. 마스카라 뭐 발라보지? 마스카라 최근에 또 다시 재구매한 이거 하트퍼센트 리얼핏 발라볼게요. 다 써서 재구매했거든요. 이게 진짜 깔끔하게 발리고 마음에 들어요. 새끼손가락은 왜 이러고 있는 걸까요? 언더도 꼼꼼히. 아 그리고 이거 하트퍼센트 신상 컬러 중에 소프트 글로우, 이게 약간 쉬머한 하이라이터 용도라고 말씀을 드렸더니 애교살에 바른 모습 궁금하다고 많이들 해주셔서 오늘 한번 사용을 해볼게요. 펄감을 정말 많이 뺀 좀 투명한 그런 제형이라서 이런 느낌입니다. 비포, 애프터. 좀 맑은 느낌이 들죠? 눈 앞머리에도 이렇게 바르시면 되고요. 이렇게 해주고 이제 눈썹 그려보도록 할 건데 눈썹은 일단은 이거 웨이크메이크 아티스트 하드펜슬 사 호 브라운 이걸로 전반적으로 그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일부러 눈썹 탈색을 안 하고 있어요. 조금 있으면 본식을 위해서 톤 다운을 할 거라서 눈썹도 최대한 아무것도 안 하고 냅두고 있습니다. 그랬더니 또 본래 짙은 저의 억센 눈썹이 그대로 드러나고 있죠? 그리고 이거 제 사랑 에크멀 라이브 브로우 마이크로 펜슬, 요거는 코지 올리브 컬러예요. 제가 늘 쓰는 소프트 카멜 말고 코지 올리브 컬러입니다. 눈썹 컬러가 조금 짙어져서 새로운 컬러를 꺼내봤어요. 자, 이렇게 눈썹까지 그려줬고 이제 베이스 바르기 전에 이거 선크림 또 발라줄게요. 그냥 손으로 발라도 되는데 손에 묻히기 싫어가지고. 꼼수. 특별히 브러쉬로 바르고 그러는 이유는 없어요. 그냥 손에 묻히기가 싫어서입니다. 아까와 동일하게 이거 겔랑 파운데이션 발라줄게요. 겔랑도 베이스로 진짜 유명하잖아요. 그 로르도 유명하고, 그쵸? 한동안 진짜 대란이었었는데. 라떼는 말이야. <laughs> 진짜 추억의 아이템들이 많았는데 갑자기 이렇게 회상해졌고. 근데 확실히 요새는 매트도 막 페인트 같은 질감의 그런 두꺼운 뻑뻑한 매트가 아니잖아요. 요새는 글로우도 막 막이 한 겹 씌워진 듯한 답답한 그런 글로우가 아닌 것 같아요. 어느 정도 밀착감은 있으면서 은은하게 약간 반사판 광 같은 그런 느낌? 이런 느낌 있죠. 광이 막 진짜 옛날처럼 번떡번떡 개기름 같은 그런 느낌이 아니라 반사판을 갖다 댄 듯한 그런 느낌? 예전 매트랑 요즘 매트의 차이점이 있다면 글로우도 예전 글로우랑 요즘 글로우는 차이가 있다. 그리고 확실히 베이스 잘하는 집은 괜히 베이스로 유명한 게 아니다. 좋네. 저도 이거 인스타그램 보고 따라 산 거거든요. 오, 좋네. 애교살에 아주 살짝 붉은 느낌이 들어가면 좋을 것 같아서 이 팔레트에서 음, 이 컬러 있죠? 이 컬러를 살짝 덧발라줄게요. 그리고 팔레트의 이 컬러로 눈 앞머리 콕, 콕. 그 다음에 이 컬러 있죠? 이 컬러로 애교살 그림자 효과를 줍니다. 오, 눈이 아주 깊어졌어요. 그쵸? 그리고 팔레트에 이 컬러랑 이 컬러 살짝 믹스해서 얘네 얘네 눈 앞머리에 아주 살짝. 아! 애교살에 이것도 발라보려고 그랬는데 너무 과해지려나? 이거 최근에 산 건데 아주 마음에 들거든요? 이거 쓰리씨이 글로우 빔 하이라이터 테이크 어 모먼트. 이거 원래 하이라이터 있는데 젤리 제형 하이라이터거든요? 요런? 근데 쓰리씨이는 이거 왜 홍보를 안 하는지 모르겠지만 발라볼까? 그만둘까? 발라보자. 살짝만 더 발라볼게요. 음, 아주 은은하게 예뻐요. 오늘 룩이랑 컬러가 아주 잘 어울려요. 뿔그리뿔그리한 게 음, Good! 립밤을 좀 지워내고 대망의 립을 발라볼 건데요. 이거 하트퍼센트 립 펜슬 클린 베이지 친구로 입가 착색 좀 지워줄게요. 육 호 로즈 베이지 친구로 베이스 깔아주도록 할게요.
오늘은 뭔가 기존 컬러랑 신상 컬러랑 섞어서 발라보고 싶어가지고 기존 컬러 모브, 모브를 발라줄게요. 이렇게는 기존에 많이 보던 느낌이죠? 그리고 여기에다가 피그로즈 덧발라보도록 할게요. 코지 브라운, 코지 브라운 컬러로 오버립 해주도록 할게요. 그럼 해준 김에 노즈 쉐딩도 해줄게요. 오트 베이지는 말 그대로 베이지였잖아요. 근데 코지 브라운은 브라운입니다. 그래서 컬러가 조금 더 상대적으로 붉은기가 느껴질 거예요. 갑자기 코가 생겼죠, 코끝이. 아, 코가 원래 있긴 했지만 갑자기 날렵해졌죠? 이거 소프트 글로우로 이렇게 입술 산에 입체감 살려줄게요. 이렇게. 그리고 몰랐는데 이 하트퍼센트 틴트를 블러셔로 사용하는 분들이 계시다고 하더라고요. 저도 오늘 해보려고요. 브러쉬를 이용해서 해볼게요. 음, 예쁜데? 약간 그 리퀴드 치크처럼 되네요. 음, 약간 물광 느낌으로 된다. 예쁘다. 내가 이렇게 또 우리 뽐둥스들한테 한 수를 배우네. 알고 보면 뽐둥스들이 세상 고수야. 아, 이거 브러쉬는 정샘물 코렉터 브러쉬예요. 브러쉬를 많이들 물어보시더라고요. 이 틴트가 되게 촉촉해서 그런지 이런 촉촉한 피부 표현이랑 잘 어울려, 어울리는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하면 메이크업 끝! 제가 파우더를 안 했더라고요. 황급히 파우더 좀. 다 하진 않을 거고 광이 돌면 좀 안 예쁜 그런 데 있죠? 요런 데 요런 데. 코 옆에 요런 데. 눈썹 근처. 머리는 그냥 이렇게 깔끔하게 묶어줬습니다. 요즘에 머리가 완전 거지존이기도 하고 지금 본식 앞두고 톤 다운 전에 최대한 머리를 아껴주고 있어서 머리가 완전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그냥 묶어줬습니다. 아무튼 오늘의 메이크업은 이렇게 완성이고요. 가을가을 느낌이 나지만 뭔가 깔끔하고 청초한 <laughs> 느낌도 나죠? 음, 아주 마음에 들어. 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잊지 말고 눌러주시고 우리는 다음 영상으로 만나요. 안녕!